국회 본회의장에서 비상계엄 당시 국회의장 그리고 여야 대표를 비롯한 주요 인사들이 죽임을 당할 뻔한 그 일이 성공했으면 좋았을 것이라는 취지의 발언이 있었습니다. 아직 한마디 해명조차 없습니다. 급기야 같은 당 최고위원이 공식회의 석상에서 이를 옹호하고 동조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차마 믿을 수 없을 만큼 참담합니다. 이른바 노상원 수첩 그 존재만으로도 국민들 가슴을 쓸어내렸던 그 참혹한 내용을 두고 그렇게 됐으면 좋았을 것이라는 발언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한단 말입니까? 상대에 대한 비판과 견제가 아니라 망동입니다. 국민 상식과 헌법으로부터의 일탈입니다. 만약 국회가 그 당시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통과시키지 못했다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생각만으로도 끔찍합니다. 5.18 광주가 기억나지 않습니까? 그 참담했던 국민 살상행위, 민주주의 침탈행위 기억나지 않습니까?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. 국회를 침탈하고 헌정 질서를 중단시키고 정치적 상대방을 폭력으로 제거하려는 내란에 찬동한다는 의미인지 분명한 입장을 밝히고 국민 앞에 사죄해야 합니다.